사랑하는 하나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빛이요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어, 우리의 삶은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여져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잠자리에 들 때까지 끊임없이 무언가를 선택하며 살아가죠. 그런데 그 모든 선택의 뿌리에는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며 무엇에 누구의 종이 되어 살아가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한 정답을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바울은 오늘 로마서 육 장에서 우리들에게 그 길이 두 가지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죄의 길이고 하나는 순종의 길입니다. 첫 번째로 죄의 길은 처음에는 달콤하고 자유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은 우리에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괜찮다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십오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은혜 아래 있다라고 해서 죄를 지어도 된다라고 더 착각하고 오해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죄에게 순종한다라면 죄의 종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끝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이십삼 절 전반부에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삯이라는 단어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죠. 이것은 우리가 일하고 받는 당연한 대가, 즉 월급과도 같은 개념입니다. 우리가 죄의 종이 되어서 열심히 일평생 일했다면 그 마지막에 받게 될 월급 봉투에는 사망이라는 두 글자만 적혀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사망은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단순한 육체의 죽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 영원한 형벌을 의미하는 영적인 죽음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가 우리에게 주는 비참한 결말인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순종의 길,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의 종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값없이 사셔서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죄의 지배를 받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종의 길 끝에서 우리가 받게 되는 결말은 이십삼 절 후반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은사는 선물이란 뜻인 것이죠. 우리가 무언가를 자, 잘해서 얻어내는 대가가 아니라 자격 없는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것은 그저 오직 주님을 믿고 순종하기로 선택한 것뿐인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이라는 비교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선물을 안겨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선택은 더 분명해집니다. 죄의 종이 되어 그 삭스로 사망을 받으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종이 되어 그 선물로 영생을 얻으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그리고 모든 인생의 여정 가운데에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다시금 분명히 점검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죄에서 세상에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순종의 종이 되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가 주는 사망의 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이 땅에서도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풍성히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하나엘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풍성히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다음 세대인 아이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망 없는 이 시대에 우리의 자녀들이 십자가 복음을 경험한 은혜의 세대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구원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룩한 세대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요셉처럼 하나님의 꿈을 꾸고 다니엘처럼 정한 뜻을 이루고 다윗처럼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라는 이때에 우리 아이들이 세상이 감당치 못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옵소서.
가정과 교회가 아이들의 믿음을 지지하고 견고케 할 공동체가 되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